오늘 제가 강원도에 온 이유는 이걸 하러 왔다고. 칼을 들고 있어갖고 좀 무섭기도 하겠네. 아니, 독일산 잭나이프. 돼지를
<laughs>
하늘로 섞었네.
돼지 잡아야지. 치면서 나가야지. 와, 이걸 하려고 1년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들. 남자한테도 엄청나게 좋고 여자한테도 좋고 몸에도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그지 여러분들. 마초TV의 마초.
예, 무슨입니다.
아니, 이게 둘이서 하려는 게 나는 언제나 어색하더라고요, 형님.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강원도에 이 1년 만에 여러분들 너무나 기다리던 게 이제 다 완성이 됐다 그래갖고 왔습니다. 그 형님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 안 해도 되는데 그거 또 도와준다고 또.
아이, 한 명 가져가기도 하고.
<laughs>
<laughs> 하여튼 그러려고 여러분들 오늘 뭘 따로 왔냐?
설통꿀, 토종꿀,
설통꿀, 토종꿀. 일단은 오랜만에 꿀 한번 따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히릿.
히릿. <laughs> 다 왔네 벌써.
네, 다 왔어요. 도착했어요.
근데 자리가 진짜 좋지 않아? 명당 딱.
아, 그렇지. 산신령 나오겠네요, 형님.
스님들 기도하는 자리야 여기가. <laughs>
근데 이런 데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 하겠는데, 형님. 벌들이 들어와 살라 그러면 형님 물이 있어야 되고.
적들의 침입에서 좀 안정적이어야 되고, 막 오소리 이런 거 막 파먹을 수 있잖아. 근데 항상 돌바위 위에가 잘 들어.
네.
얘 터먹지.
아, 오소리가 먹어요? 아,
많이 당하지. 1년에 한두 개씩 당하지 오소리한테.
오소리한테요.
가을철에 이제 먹을 데 없을 때 뒤집어 까갖고 곰이랑 똑같아. 그거 다 퍼먹어 애벌레랑.
이제 올라가야 돼요?
아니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제 할 일이 있지. 괜찮지? 안 무섭지?
연장만 있으면 뭐.
이거 먼저 입고.
예, 감사합니다. 안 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머리가 안 들어갈라나? 머리가 내가 더 큰데? 어우, 잘 어울리네.
좋았어요. 좋았어요.
벌꿀이네, 벌꿀.
자, 여러분들 오늘 딸 녀석은 이 녀석입니다.
근데 요새 비가 많이 와서 아씨
비가 오면은 얘들이 자기 꿀을 먹는다면서요, 형님.
먹으려고 모으니까 지네 먹으려는 건데 뭐 우리가 뺏어오는 거지. 자기네 겨울에 먹을 식량을 뺏어오는 거야.
이거 장수말벌은 이걸로 안 되죠?
안 되지. 그냥 코 때린다고 바로 가서 그냥 밀고 간다고 독 막 뿌려. 안경 써야 돼.
카바 있어야 되구만, 그러면.
이러다가 여기 쏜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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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쏘야 된다고 이렇게. 코에다 이렇게 막 쏜다고.
아니, 저는 형님이 입혀준 대로만 뭐 입었으니까 벌레들이 무섭더라고. 독 있는 벌레들.
뭐 다 무섭던데 뭐. 안 무서워. <laughs> 겁이 많던데 뭐.
오래 살라고, 형님.
벌을 써도 좋아. 오래 살아. 더 오래 살아. 벌 한 10방 써도 돼. 올라와서 여기서 동생이 받아주면 돼.
예.
내가 내릴 테니까.
예. 자, 이제 작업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약 한 20, 30분은 시간이 걸린다고, 이것이. 벌 안 나오게 뚜껑 막아줘야 됩니다, 형님.
막았어, 막았어. 막아야 당연히 막지. <laughs>
벌 나오면 골치 아파 보니까 거의 타잔이구만.
잘못 뛰면 떨어진다, 여긴.
이게 이끼가 많아갖고. 형님, 괜찮죠?
아유, 살아있어.
<laughs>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받아, 이제 받아.
네, 받치고 있습니다.
아, 받아, 이제 받아.
형님 내려올 때까지만 내가 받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받아, 아예 받아 내려가. 받아, 받아, 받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안전적으로 잡아, 두 개를.
네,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메, 못 움직이겠는데, 이제.
<laughs> 미끄러져, 이제 자고 있어, 지금은.
아니, 미끄러져 볼까봐, 형님. 형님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을게요, 형님.
나도 못 내려가겠는데?
엄청 미끄러워요, 형님.
형님 괜찮죠?
와씨.
이거 갖다가 엎어보면 안 될 거 아닙니까, 형, 제가.
아, 큰일 나. 지금 제일 힘든데, 나준 거. 솔찬이 들은 거 같지, 꿀이?
솔찬이 무거운데요, 형님?
근데 절로 가 있어야겠네.
아니, 여기 있어도 돼. 뭐 연장 다 차고 뭘 또 어디 간다는 거.
자, 시작합시다.
자, 여러분들 1년을 묵힌 꿀입니다. 꿀들이 얼마나 일을 많이 했는지 보자고. 근데 올해 강원도에 비가 지금 너무 많이 오고 있어갖고 이 얘들이 보름만 일을 안 해도 자기 꿀을 다 먹어보니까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적어도 봐봐. 구멍 하나 있잖아. 벌들이 제일 좋아하는 구멍이야, 저 사이즈가. 이걸 안 해놓으면 이 구멍으로 말벌들이 들어가.
예.
그래갖고 이걸 막아놓고 이제 자대를 되는 거야.
예.
벌이 들어가면. 벌이 안 들어가면 안 해. 내년에 저거는 다시 또 토치 갖다가 손질하고 밀랍만 바르면 그냥 또 쓰는 거야. 18에서 2cm짜리 구멍이 벌들이 가장 선호해.
예.
들어가는 거를. 연골 많이 한 통이야, 이게. 작년에는 동그란 원통이었잖아.
그러죠.
이게 꿀 뜨기 되게 편해.
아, 네모난 게요.
어.
왜 애기들을 흥분시켜요?
내려가라고.
자, 오픈. 1년 동안 얼마나 많이 모았는지 봅시다. 말을 못하겠어, 박 PD.
왜?
니는 왜 얼어갖고 있냐고.
벌 올까봐.
나한테 왔어, 벌. 어깨를 툭툭 치는데, 나를.
얘 도망가.
아, 얼굴을 자꾸 공격해, 형님. 남캠이 볼 게 얼굴밖에 없는데.
<laughs>
와, 깜짝 놀랐네. 한 새끼가 집요하게 공격을 하네, 나를.
아, 뭐 무장 다 해줬는데 왜 그래.
옷이 얇아서, 형님, 제가.
안 싸. 겁 많네, 겁 많아. 어, 그래도 이 정도면 이제 여기 다 찼어.
와, 와, 이거 많다.
이거 해줘, 이거.
예.
끄는 게 아니요. 벌 날려. <laughs> 벌 날려줘, 벌.
벌을 날려줘야 되는구만.
그치, 그러려고 그러고 있는 거야. 아, 그럼 나 혼자 왔지.
그러죠, 형님.
<laughs> 아, 봐봐. 꽉 들었지? 원래 꿀이 한 해 잘 들으면 한 해 좀 안 들어.
예.
근데 올해는 이 정도면 성공한 거야. 그래도 잘 들은 거야, 되게.
박피디 봐봐. 우와, 꽉 찼어. 엄청 달궜다.
장난 아니다.
아이씨, 숨이 넘어가 보네, 거의.
<laughs>
꼬쟁이를 박는 이유는 거시기 처지지 마라 이거 아닙니까?
오, <laughs> 박사인데.
우리가 벌통 뭐 없지. 양봉꾼입니다, 양봉꾼.
이게 왜 그러냐면 위에 거 꿀 떠버리면 이제 지탱되는 게 별로 없으니까 확 내려앉는단 말이야.
아, 이게 이제 자연산 토종 벌. 벌이 엄청 쬐까네. 서양벌보다는 훨씬 작다 이겁니다.
반밖에 안 돼.
네. 이게 몇 월달이 떠야지 제일 좋습니까?
지금 제일 좋아, 이제. 첫 서리 내릴 때 제일 좋은데 지금은 떠야 돼. 이제 안 그러면 다 못해. 올해 그리고 기온이 너무 가을 기온이 작년보다 많이 시원해.
네.
춥잖아.
추워요, 형님.
이럴 때 딱 뜨는 거야, 추울 때. 아, 요 밑으로 아직까지 아무것도 없잖아.
아,
요까지만 뜨는 거야, 이제. 요 밑에 보면 화분 생기잖아, 이렇게. 이렇게 화분 같은 게 생기면 이제 꿀 안 떠, 더. 이게 벌들 먹이란 말이야.
예.
애기들, 애벌들. 그리고 저게 꿀에 들어가면 꿀이 끓어 넘쳐. 놔두면 꿀병에 놔두면 꿀병이 폭발해.
예.
토종꿀은 폭발해, 진짜. 설탕꿀은 폭발 안 해.
저 뭔지 압니다, 형님. 부풀어 오른다 이거잖아요.
뽀글뽀글 끓어. 화분이 들어가면 안 돼. 딱 여기 여기까지만 딱 뜨는 거야, 꿀이.
이런 걸 먹고 자라면은 사람이 안 건강하겠냐고.
냄새가 장난 아니다.
냄새 엄청 달잖아.
거저먹기야, 거저먹기, 이거는. 저번에 비하면 거저먹기지. 이제 끝. 다 된 거야, 이제.
아, 이 먹이 정도는 놔두는 거예요.
놔둬야지, 이제 좀.
아깝다. 싹 가져가 보고 싶네. 꿀이 남자한테 뭐가 좋아요?
아, 남자한테 다 좋지. 뭐 술 먹는 사람 좋고, 위장병. 아, 속병이 좋아, 꿀이. 식도염 뭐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 위장병 이런데, 술 많이 먹는 사람, 숙취해소.
예. 그럼 나 무조건 먹어야 되네요.
무조건 먹어야지. 목 아픈 사람.
1년에 한 1kg 정도 있으면 될라나?
2.4kg 한 병 있어야지, 1년에 먹으려면.
하루에 한 번씩 떠먹으면 되니까.
다 가져가면 돼, 이거. 이게 얼마냐면, 한 10kg 나오면 이게 3병 나와, 3병.
3kg 짜면 한 병 나와, 꿀이. 근데 3kg를 짜면 한 병이 안 나오고 30kg를 다 짜면 10병이 나와.
예.
그 웃긴 무슨 말인지 알지? 가자고 이제.
나도 간다고요?
아니, 정리해야지 이제. <laughs> 정리해야지.
뭐 가자고 그러길래.
그러니까 벌통이 산마다 다 있어. 올해는 한 100개 있어, 100개.
100개. 와, 무겁다.
근데 무겁지. 가봅시다. 이 벌은 갖다 놔도 집에 갖다 놔도 되고, 이 벌은 이제 내 거야. 그 내년에 높은 데 또 갖다 놓으면 이것도 꿀 또 내년에 돼.
형님 거 맞아요. 내가 안 가져갈 겁니다.
<laughs>
이 벌꿀 뜨는 거 중에 제일 힘든 게 뭔지 아냐, 곽 PD? 요거 들고 가는 거예요. 작년에는 진짜 나 쎄 빠져본 줄 알았거든. 묵기 싫어불더만.
잘만 먹더만은.
아, 그러긴 하지. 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힘들었습니다.
아이, 저번에 꿀, 요번에 뭐 거저먹기지.
꿀은 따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갖고 오는 게 힘든 것 같아요.
저번에 힘들다 그래갖고 오늘 요번에 그래서 편한 코스 해준 거야. 근데 내가 더 힘들어 이제.
<laughs> 여러분들 이거 했는데 안 먹어볼 수는 없잖아.
<laughs>
빨리 와봐요, 이제. 너무 많이 주지 마십시오.
많이 먹으면 적어요. 목 아파.
감사합니다.
아, 곽피디 아직도 쓰고 있구나. 곽피디 먹어야 되는데.
저 집에 가서 먹어볼게요.
완전 진해.
꿀맛이야, 꿀맛.
아, 진짜 꿀맛이네, 형님.
아.
최고네, 진짜. 마침 꿀도 떨어졌는데 잘 왔어. <laughs> 예.
따라가보자고 또 이제. 한번 가야지 이제 또.
이거는 이제 어디다 실어요?
앞자리다.
앞자리에다가.
벌 없으니까 앞자리 싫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뭐예요?
아, 대봉, 대봉. 대봉 익은 것들은 벌이 다 먹어보네. 이렇게 크다, 대봉이. 아, 단감도 많다. 한번 따고 싶다, 막.
먹고 싶은 거겠지.
아, 그러지. <laughs> 티가 나냐고. <laughs> 아, 고생했다. 마초 고생했다. 이게 약 주고 있네. 일이 많구만요, 형님.
하루 종일 일이요. 개 키워야지, 닭 키워야지, 개 다쳐서 병원 가야지, 술 먹어야지.
마초랑 술 먹어야지. <laughs>
아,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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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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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와, 큰아버님 따라오는데요?
오, 벌, 벌, 벌.
뭐요? 저러고 문 닫아보면 나는 어찌라고, 이제.
<laughs>
우린 어쩌라고.
아, 저러고 어찌라고 문 닫아보고 가보면 나는 어찌라고, 이제. <laughs>
저거 옮긴 벌이 거기서 나온 거야.
여기 있네. 따라다니네. 여기 있네. 오네.
그러니까 나만 봤으니까 나만 쏠라 그래.
나는 못 봤어, 그러면. <laughs> 어? 아, 머리카락이. 아, 아니, 벌 있다니까. 방금 벌 있잖아, 봐라. 아,
<laughs> 쏘였어? 쏘였어?
어.
펄이 달려들었어요.
쏘였어?
아니요, 형님. 머리에 붙어갖고 있기는 막 얼굴에 달라붙던데, 방금. 형님이 이랬다고요. 문 닫아버렸다고.
<laughs>
와, 놀래라. 벌이 달라드네.
안, 나는 상관이 없는데 일단 먹방 찍을 때 쏘면 이만하면 어떻게 또.
아니, 상관없는 사람이 그렇게 빨리 뛰어들어가 보냐고.
<laughs>
나나 댕기 잽싸게 피했지, 이거, 씨.
그래 올려.
뚜껑 열고.
이렇게 내리는 거야, 꿀은.
아, 벌 없겠죠?
없어, 벌 없어. 정통 방식을 고수한다, 우리는.
이게 이렇게 기계로 짜는 게 아니라 형님.
아, 채끼를 짜도 돼. 넣어갖고 누르면 되는데, 그걸 이제 이 향이 꿀맛 깨끗하게 내려와, 그냥. 근데 이게 옛날 어르신들 향이 맞아. 다 이유가 있어. 꿀맛이 틀려.
와, 각기 봐봐. 짜면 꿀 나오는 것 좀.
잘하네. <laughs> 취직해야 되는데? <laughs> 힘세지 뭐. 짐꾼으로 쓰면 되겠는데? 하루에 반 명씩 줄게, 반 명씩. <laughs> 이게 꿀마다, 층마다 색깔이 틀려, 약간 꿀이. 또 약간 아카시아 때도 조금 먹어, 토종꿀이. 많이 먹진 않아. 침이 짧아서 많이 먹지 못하는데, 아카시아 이제 질 때, 그때 좀 빨아먹고, 그다음에 밤꿀, 그 다음에 헛개나무 꿀, 엄나무 꿀, 피나무 꿀, 다 꿀이 층층마다 틀려.
예. 예.
그래서 약간. 이 위에도 연하잖아. 위에는 지금 시까맣고.
예.
밤꿀이 좀 까매. 이거는 또 아까처럼 저게 안 되잖아. 잘 안 돼. 꿀이 줄줄 안 나와. 뭐 틀리지?
아, 그러네. 뻑뻑하네.
틀려. 꿀 이 농도가 틀려. 그래서 잘 섞여야 돼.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설탕비에서 키우는 꿀을 사양꿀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사양꿀.
이제 그 언젠가부터는 이제 그것을 꿀이라고 인정을 안 해준다더만은.
설탕꿀로 표기한다는데 아직까지 안 한다 그러더라.
네, 설탕 아직 안 합니까?
<laughs> 그 양봉은 그걸 안 할 수가 없어.
설탕을 안 줄 수가 없어요. 꿀이 지금 안에 많이 있다고. 그러니까 자연 상태 이 상태로 그냥 계속 문지르는 거 아니에요, 형님?
이제 안 문질러 이제. 놔두면 쭉 내려가. 하루면 꿀이 빨리 내려가. 다 꿀이잖아 이게. 이게 뚝뚝 떨어지는 거야. 뚝뚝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꿀이 같이 잘 들어가, 집이랑 섞여 들어가야지 꿀이 좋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잘 펴줘야 돼 이렇게. 펴주면 이제 싹 내려가지 또. 보통 한번 다 내려면 4일에서 5일 걸려. 따뜻하게. 30도 방이 따뜻해야 되고.
아, 그래서 저 뜨끈뜨끈하고 나 왜 발가락이 뜨겁나 했네.
뜨끈뜨끈해.
형님, 저번에 꿀 받으니까는 굳어불던데요. 그걸 왜 그래요?
꿀이 1년 지나면 토종꿀들은 무슨 그 결정화가 생겨. 그래서 설탕꿀은 결정화 안 생긴다. 냉동 동서벌꿀 같은 이런 거 냉동실 냉장고 넣어놓으면 굳어 안 굳어?
서양 꿀은 안 굳습니다.
안 굳지.
예.
근데 이 꿀은 그 냉장고 넣어놓으면 피나무 더 섞이면 아예 그냥 딱딱히 굳어버려.
근데 형님 그걸 갖다가 나 전자레인지 돌려봤거든요. 다시 녹아버리던데 싹. 예.
아, 근데 그 맛에 먹는 거야, 토종꿀은.
아.
그러니까 첫 해 받아갖고는 그 애는 안 굳어. 추운데 놔두거나, 씹어도 이렇게 바로 그냥 밑에부터 싹 올라오지.
네,
그 꿀이 진짜 꿀이야.
아.
그 설탕이 아니야. 그리고 받자마자 집에 뜨끈뜨끈 넣지.
네.
또 터져 넘쳐.
보글보글 끓어불더만요.
빵 터져. 처음에는.
이게 너무 세게 잠가 놓으면 안 된다는 거야, 곽 PD 이것도.
받는 사람들은 한 열흘, 15일 동안은 꽉 담가 놓으면 잘못하면 부글부글 따뜻한 데 놔두면 넘쳐. 빵 터져. 위에가 뚜껑 날라가. 꿀이 살아있다 그래, 우리는. 아, 맞다. 그 저번에 우리 이벤트 당첨자.
아, 예. 맞아, 우리 또 구독자 이벤트 때 이거 가을에 꿀 뜨면 주기로 했었으니까 감사합니다, 형님.
됐어, 이제.
감사합니다. 와.
아, 안 그래도 된다게.
얼른 안 와, 빨리.
응?
마음 변하시기 전에 얼른 들어.
챙겨서 먼저 나갈게. 좋았어.
근데 여기 있는 동안 살찐 것 같아요.
나? 부었네, 지금. 어제 뱀닭 먹고, 민물장어 먹고, 꿀주.
이건 또 뭐예요?
요건 향이 좀 있을 거야. 말벌 몇 마리 넣었다고. 말벌 향이 있어. 이게 도라지 향이 있고.
예, 말벌 맛이 어떤 맛이지? <laughs> 뭘 알아야지.
누나들이 들어와야 돼. 누나들이 여행 와갖고 내 방에다 이렇게 놔갖고.
진짜 산삼이에요?
진짜 산삼. 잘생겼잖아, 삼이. 레드랑. 이거 한 30년씩 된 거야. 25년, 30년, 40년까지 돼 있는 거야. 이게 이제 하얘져 먹어. 이 정도 먹어도 돼. 이게 50도 증류 담으니까 하얘졌고, 이거는 30도 담았거든. 그 술이 없어갖고. 아직 안 하얘졌잖아.
아, 물파기가 왜 아프대?
<laughs>
그런 것 같아서 방금.
소주라는 얘기 아니야?
파기 좋은 건 뭐 없냐고요. <laughs> 아따, 뭐, 처갓집 왔냐고.
잘생겼어, 저게. 아, 저게 더 이쁘다, 이 삼이.
이제 이걸 어떻게 세워갖고 가야지?
저게 더 이쁘다.
인삼으로 바꿀 수도 있으니까 계속 찍으라고.
<laughs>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형님.
빠빠 챙겨, 이제.
예. 자, 이제 여러분들, 저는 이제 여수까지 몇 킬로지? 한 600킬로 잡고, 시간은 약 7시에서 8시간 잡으면 됩니다. 보통 일 아니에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예.
빨리 가.
고생하셨습니다.
집에 가달라겠다.
<laughs> 아, 그만 좀 할게요, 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자, 여러분도 강원도 고성에서 이 꿀 한번 따갖고 왔습니다. 그렇게 힘든 포인트는 아니어가지고 이번에는 나름대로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다녀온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임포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덕에 쉬운 대로 갔다 왔으니까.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은 두 명입니다. 왜냐하면 술이 두 병밖에 없거든. 흔들어서 먹는 게 맞겠지? 밑에 다 깔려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치면 뒤를 쳐야지 옆을 쳐보냐.
아, 이렇게 두꺼운데 치면 못 얻거냐고. 조금 없어져 버려. 안 그래 지금 관절이 안 좋네.
약을 먹더라니까요.
아,
자꾸 헬스를 하니까 무거운 걸 자꾸 욕심이 생겨서 때리니까 하여튼 뭐 그런 관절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 때문에 또 손이 안 좋기도 해. 자, 여러분들 짠 한번 합시다. 짠!
똑같은데? 냄새 나는데?
엄청 부드럽게 넘어갑니다. 목구멍이. 아, 감흥도 없이 넘어가본다. 물처럼 넘어가본다.
그 정도는 아닌데. <clears throat> 살짝 단맛은 난데,
그러면 살짝만 달아 이게?
그 흙내가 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막 인삼주 같은 그런 냄새 나는데?
아니, 이제 그 뭔가 같이 탔겠지. 자, 그리고 오늘 준비한 수육은 포장해 갖고 왔습니다. 우리 동네에서만 그냥 파는 수육이라 한쌈 해봅시다.
육고기입니다.
나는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은 부위별로 많이 줘. 쌔바닥 안 줬나?
쌔바닥을 준다고? 이거 돼지인데 쌔바닥도 먹는데?
돼지 쌔바닥 안 먹냐? 안 먹냐, 확실히?
아, 안 먹죠, 먹지, 그거.
아니, 이제 너는 못 먹지만 우리는
아니, 막 부위별로 막 주진 않잖아.
부위별로 있잖아, 지금. 한 색깔만 있는 거 아니잖아. 먹어보자고. 니도 빨리 와봤다, 오늘 가게 제껴불고 와봤구만.
인상 써불더라.
그러대?
5시 반에 나가면 단게.
아니, 요즘에 나 핑계를 대고 나가더라니까, 한 번씩. 니 그랑 걸리면 어찔라 그런가?
아니야, 여기 왔잖아. 앞잔에는 그거 있어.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그래. 하여튼 언젠가 나한테 한 번은 전화 올 것 같아, 보니까, 꼬라지가.
이제 이거 좀 잘라, 딱 잘라줘. 깔끔하게.
맞습니다. 어머니 그때 왔어요. <laughs>
아, 또 개인결로 있으니까 좋네.
꿀주에 뭘 맞춰 먹을 만한 게 없어서 이거에 안주를 뭐로 먹어야 돼 그러면? 생률.
생률.
생률? 엊그저께 이거 먹을 때 먹으려고 2kg 시켰는데 안 잡고 있다 다 먹었어 그냥. 다 변병 없잖아. <laughs> 와, 나 아까 낮에 잠깐 저기서 졸았는데 와, 악몽 아닌 악몽을 꿔버렸어요.
어떤 악몽?
아니 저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잘 거 아니야. 이렇게는 못 자. 나는 이 급소를 보호해야 되는 그런 습관 때문에.
갑자기.
아니 그래서 목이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는 못 자니까 나 맨날 이렇게 잔다고. 내가 아까 저기 전란이라는 드라마를 보다 잠들었는데 조선시대가 배경이 나오면서 도련님 머리를 들여보세요 막 그래. 그래갖고 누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막 들으니까는 나 냅둬 냅둬 그러다가 계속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딱 뜨게 머리 길은 나가 있는 거예요 앞에. <laughs> 그래서 아, 깨우지 마라 깨우지 마라 깨우지 마라. 그러다가 목에 힘을 주고 있나 보다니까 아까. 아, 깜짝 놀랐네.
가위 눌렸구나.
가위 눌렸지. 땡겨라도 좀 이뻤으면.
엄마 아니야?
아, 엄마 아니더라.
<laughs> 여기서 머리기가 엄마.
<laughs> 여자가 수염도 있어 불어. 나랑 똑같이 생겼더라니까 그냥. 그래서 아니나 없다니까 놀래갖고.
나는 가위를 많이 걸려봐서 나는 자주 눌려. 좀 피곤하면 바로 걸려버려.
뭐 어떤 식으로 걸리니?
아, 거기서 자다가 힘이 쭉 빠져. 그러면 그게 와. 아, 눈 떠야 된대. 아. <laughs> 눈 떠야 된대. 눈이 안 떠져, 이제. 아, 와붙다, 이제.
그럼 뭐가 뭐 헛것 보여?
옛날에는 그랬어. 근데 지금은 아예 눈을 안 떠보고.
집 잡으고 막 그냥.
너 그냥, 에.
이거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쌔바닥.
아, 그게 쌔바닥이야?
이거 엄청 쫄깃쫄깃하거든. 초장에 살짝 찍어갖고.
아, 부드럽다.
나는 근데 우설을 좋아하거든. 근데 여수는 우설을 잘하는 데가 없잖아. 대부분 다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대부분 다 아니야. 거짐 없어. 우설을 잘하는 데가. 근데 그거 먹고 한 3일 뒤져붙네. 쌔바닥인가 똥구녕 니 자군가 씨. 뭘 먹어붙는가. 한 3일 뒤져붙으니까. 아, 살짝 눈이 오락가락 해본다 지금. 오락가락 해본다 위아래로. 눈이 왜 풀려불라 그러지?
아까 그 사람이 보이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그게 나가 요 근래에 그 연인이라는 드라마도 많이 봤거든.
니 때문에 나 그거 다 봤다고.
아, 그거 봤냐, 니도? 서방님, 서방님 해보면 나 부르는 것 같고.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전생에 태어났어도 나는 도련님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 뭐 장군 밑에 있는 애기 정도, 뭐 그 정도만 해주면 안 되냐고. 장군까지는 안 되더라도.
그러면 네가 나 미쳤어.
그렇지, 네가 대갈장군이니까. 네 옆에 방패 역할하고 있을 거구만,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승에서 만나는 거야.
아, 그러지. 오랜만이네. <laughs> 아유, 그때 생각하면 그 대가리 가린다고 방팩을 한 열댓 개 써갖고. <laughs>
그린 날의 선장님은 오랑캐예요?
그지? 가는 이제 싸웠지.
야, 그때 몇 번 죽였어, 나가.
그 오랑캐 표본 아니냐, 그 얼굴이. 요즘 구독자들은 이제 모를 수도 있어. 갖고 한번 띄워줘 봐라고.
오랑캐의 표본이야. 그냥 북방 오랑캐, 남방 오랑캐 이게 타입이 다 다르더만.
그래서 헤어스타일이 다 틀리구나.
그러지. 자는 북방 스타일.
아, <laughs>
대가리 많이 남길 필요도 아닌가? 대가리가 있는 애들이 북방이든가? 추운 게 북쪽으로 갈수록 자 남방인가 갑다. 그럼 대가리 싹 밀어붙고 먹게.
따신게.
응, 그러지. 따신게 남방이었는갑네. 와, 나 요 얘기 안 했구만.
너 뭔 얘기?
오늘 또 박수 한번 쳐야 되겠구만. 한잔 하고. 자, 여러분 짠.
꿀줍니다.
드디어 우리 마초TV의 여성 비율이 10%가 됐다고.
거짓말 하지 마.
진짜 이제 엄마 계정 빼면 한 5%밖에 안 된디. <laughs> 엄마 계정까지 포함해가지고 이제 10% 됐어. 각시 계정, 엄마 계정, 할머니 계정, 뭐 딸 계정 뭐 다 해갖고 10%야.
근데 그게 서방이 막 이거 한 거 아니야. 알아서 한 거야.
그럴 수도 있지. 이 서방이 보니까 나도 재밌어서 본 사람들도 있어. 그 우리가 그걸 여러분들 통틀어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하나란 얘기지. 아, 또 뭘 준 거야, 갑자기. 와. 안 졸리나 졸리, 그거 아니냐고.
근데 나는 알아먹었어.
어, 그래.
커팅을 수저로 해본다고.
아니, 꿀 뿌리려고 그랬는데. 아, 찍어 먹는 건가?
얘 먹다 남은 건 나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니냐고.
뭐 개소리 쌍. 아니, 갑자기 미안하다. 양이 좀 부족해. 이건 나 겨울에 내 먹어야 되는 거니까.
하나 더 있는데.
그건 엄마 거야. 그래, 밀라.
새끼 다르다.
그래, 아, 여러분들 이건 모른다니까.
뭘 몰라, 알겠지.
아, 이거 먹어본 사람 말은 1년을 내가 행복하게 놔보려 그러면은 이 돈은 돈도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야. 우리가 처음에 꿀을 먹었을 때는 원래 우리가 먹는 거는 이게 없어.
그래.
그냥 불순물 같은 게 아예 없잖아요.
이게 이제 꽃가루 뭐 그런 거 비슷해.
봐봐, 이거 막 다 섞여 있잖아.
그래, 먹어봐. 너 많이 따르면 안 돼.
손이 작다.
어차피 네 묵고 나면 또 할 테니까 뭘 그런 소리를 한가.
난 네가 여기다 뿌릴 줄 알았어. 이렇게 막.
아니, 뿌리면 내가 욕먹을 것 같아서 안 뿌렸네. 아, 가위 있어? 아, 옆에 있구만.
하나.
그래, 그거 치즈라고 말이여. 덮으면은 붙어본다.
두 개 먹어야 돼.
아, 햄버거처럼? 그래. 제일 큰 거 한번 먹어볼게, 그러면. 이거 살짝 걷어야 돼. 됐어. 왜냐면 이거 좀 이따 다른 걸 또 넣어야 될 게, 아따, 무시한 새끼가. 와, 따 애기가 뭘 못 알아먹더라. 아유, 씨.
아, 그거 기분 상해하지 마.
기분 상해 안 해. 이 새끼는 왜 이러지? 이런 생각만 하지. <laughs> 자, 꿀 한번 찍어보자고.
먹는 말, 와.
아카시아는 한우가 땅 차이는 같아. 이거는 뭐야.
난 잘 모르지만은 향이 다른 것 같아.
맛이 달라, 그리고.
맛도 다르고. 이게 물엿 같은 게 아니라 똑똑 떨어지잖아.
근데 이 꿀을 많이 먹으면 머리 아파. 너무 당도가 높아서.
난 머리 아프고 싶다.
하지 마줄게.
아버지 이거 빨리 먹어봐. 이거 가져가 이거.
나 먹을 때 그런 해주지. 아, 먹고 빠져붙네.
입에 바로 넣어버리고 막.
완전 다르다.
완전 다르다니까. 우리가 흔히 먹었던 그 고로졸란가 뭐 안젤리나 졸린가 그거는 얘랑은 다르다니까.
인위적인 맛이 아니야.
아, 그럼.
피자가 고급스러워진다.
달라요, 맛이.
야, 이거랑 이걸 먹으면 사치지. 근데 이거랑 더 사치를 하려면 뭐랑 먹어야 되냐면 각필이 그 뭐야? 긴떡, 가래떡.
아, 조청 느낌이구나.
그래. 색깔이 그래.
색깔은 그렇지. 이 꿀이 달라. 우리가 그냥 찍어 먹으면 막 늘어나고 막 그래야지 꿀인 줄 알잖아.
아, 그러지.
근데 이건 다른 꿀이구나. 이게 자연산이구나.
아유, 벌이랑 싸웠고 버릇이 갖고 왔네. 이거 나 경찰서 2번 갔다 왔네. <laughs>
갔다 와도 되겠다.
이제 꿀은 정말 맛있다.
니 확실히 이 자연산 꿀은 다르구나.
양봉으로 하는 꿀이랑은 다르지, 레벨우가. 얘는 토종벌이 만드는 꿀이니까.
자연적으로.
이만해 벌도 성질이 더러워. 달라들어보면 뭐. 볼때 때릴까 말까, 볼때 때릴까 말까 몇 번 고민해본다니까. 어? 아, 아따, 우토리가 자꾸 올라가 보네. 내가 이 몸이 좀 이상해. 내 몸에 맞추려 그러면은 어깨가 안 맞아. 큰 걸 안 좋아하니까.
나는 아싸리 난 크게 입거든.
크다는 새끼가 뭐.
뭘 밑에 보고 말하니 위를 보고 말해. 위는 너무 큰 게. 피디님이 나한테 그랬다고 쨍쨍쨍이라고. 나 그러고 뭔 소리지? <laughs> 그랬더만
근데 우리는 언젠가는 제주도 가겠지만 제주 쨍쨍이랑 다 같이 한번 만나게.
난 보게.
예. 내가 봤을 때는 우리 태민이의 얼굴이 TV를 뜯고 나와버리더만 애기가. 그건 장군이었어 옛날에. 한 남쪽 통틀어 장군이야 그게. <laughs> 아니
옛날 말하면 통수 그런 스타일이잖아.
현석이 이 얼굴이 크잖아, 유아래가 대가리가. 근데 요래 얼뜻 봐보면은 여긴 벽이여.
아, 나 가갖고 바로 존댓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반말은 쉽게 안 나오는 <laughs> 얼굴 중에 하나예요. 아, 원래 이렇게 대가리가 큰 애기들이 착하구나 생각했던 게 태민이를 만나고 생각을 했던 게 그거.
나 좀 대가리 큰 놈을
큰 정도가 아니에요.
이제 발육 상태가 좋다 그래야지.
아, 대가리가 뭔 발육 상태예요. 이 친구들의 성격이 좋은 게 아니라 그냥 간쓸게 다 내줘 버려. 지그 집에 자랑할 정도로 다 강쓸게 좋아 본게.
나 스타일이구만.
마지막 게 뭐 지난 게 나올라 그래.
한 명 더 주라네.
없어. 그렇게 둘이만 한 거야. 이게 많았어 봐. 이게 6병, 7병 있었어 봐. 아니, 이게 2병 맞다니까. 2병이 너무 아, 잠깐만.
두 명 넘어.
저기다 한번 넣어보게. 오늘 또 궁금한 거 못 참잖아. 우리가 지금 먹은 게 소주가 몇 병인지. 저기 있잖아. 하나 더 줘보소, 곽 PD. 어차피 다 먹어볼라네. 2병 나온다, 안 나온다, 곽 PD.
두 명 넘게 나오지.
무슨 2병이 넘게 나와, 이게. 답답한 얘기네. 딱 2병이나 되고, 2병이 넘어 안 넘어, 곽 PD. 이걸로 얘기해, 정확하게.
너무 것 같아.
너는?
나는 안 넘어.
나도 안 넘어. 방어낚시 같이 가자. 네가 지면. 아니, 다 차지도 못해.
봐봐, 보면 안 돼. 두 명 조금 안 되네.
이 새끼는 곽 PD 희롱하는 애기랑 이렇게 얘기가.
갑자기 나?
애기가 그래. 눈구녕이 봐봐. 그렇게 나가 안 된다고 했는데 그 옆에서 나는 야는 될 거라고 얘기하는 줄 알았거든.
나 안 될 줄 알았어.
음이 이거 타면 이것이 꿀주야.
음?
비룡이냐고 네가. 응? 니 혼자.
근데 이게 안 달아. 인위적인 맛이 아니야.
아이고
진짜 이렇게 막 만들어갖고 하는 그런 맛이 난게.
뭐 장난치냐고.
이게 희석 되겠냐? 근데 엄청 달진 않아.
그래서 좋은 거야. 아니 나 요즘에 뭐 희한하게 어디서 번호가 유출됐는가 보이스피싱이. 그래서 나는 보이스피싱이 오면 나는 진짜로 내가 할 수 있는 욕을 다 해보러 곽 PD. 뭔 말인지 알지? 저 밖에 뒤에서 막 욕하는 거 보면은 곽 PD가 물어봐. 도대체 뭐 누구한테 이걸 욕을 하냐고. 근데 나는
화날 일이 없을 건데.
화날 일이 없으니까 거기다 다 풀어보는 거야. 그래서 막 개 쌍욕을 해본다고. 진짜 여러분들이 듣지도 못하던 전라도 욕을 다 해버려. 그렇게 그 친구가 문자를 왔더만 어느 순간에 내가 하도 끄는 막 이러니까 문자가 와요.
문자가 왔다고?
니 뭐라 했니? <laughs> 아니 지도 몰라. 힘들어. 근데 얘네들 정말 지능적으로 달라들어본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건 알아야 돼. 내가 낚시를 좋아하니까 내 전화번호를 저장시켜가지고 얘가 나한테 이렇게 달라들어. 이게 뭐뭐씨 낚시하고 나서 피곤해서 안마방 갔죠 그래. 아니요 저 맨날 바로 집에 오는데 이렇게 내가 다 아는데 막 그러면서 자기만의 사투리 있잖아. 근데 어느 순간 듣다 보면 딱 그거야. 아 보이스피싱이구나. 그래서 니 나 얼굴 봤냐? 그러면 물어봐. 나도 바로 반말이야 이제 그때부터. 봤지 막 그러면서 벨롬의 사투리가 다 나와 진짜로. 그래서 이번에 내가 하도 욕을 해보니까 나보고 어디냐고 묻더라니까. 왔으면 넌 죽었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두 숟갈 더 넣어야 되겠네.
아니 근데 이 꿀이 안 녹는다, 안 녹아. 혼합이 안 된다.
녹겠냐고 차운디. 이 전라도 마트를 말로 하면 여러분들 차가운데 합니다. 차가운데. 차운디. 자 여러분들 이거 꿀을 좀 더 타봅시다. 왜냐면은 우리가 이 맛이 안 나. 아 이게 이건 좀 더 달 예정이에요. 이거 알잖아 이거 십자끝 이거. 아니 먹어봐라고.
와, 바삭 소리 난다. 잉?
봐봐 위에만 남아있어. 왜냐면 얘들이 막이 막히기 때문에 아래는 빠져없다니까.
그럼 위에 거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응, 위에 거 먹어봐.
정확히 떠보면 와, 바삭바삭.
오, 많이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엄청 많이 들었어요.
바로 못 느낀다. 씹어야 느껴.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좀 떴어. 아, 왜?
껌처럼 씹으면 이게 맛있다니까. 이 술은 단 한 번도 단 일이 없어. 그렇게 먹어보면.
아니 달 수가 없지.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해본디.
강원도 고성에 갔다 와가지고 이 임포스 형님이 직접 기르는 토종 설통꿀 따가지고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저처럼 기관지가 안 좋거나 혹은 내가 오늘 술을 많이 먹어서 간이 아파.
숙취해소.
그냥 꿀을 한 잔 떠먹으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물에 타가지고 먹는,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 자, 예전에 우리 20만 이벤트 때 여러분들 임포스 형님이 당첨자를 드린다고 했어. 가을에 나왔을 때 그분 성함이 김 씨입니다. 핸드폰 뒷번호가 6379, 전라남도 순천시. 내가 좋은 걸 먹어서 좋은 기분을 가질 수 있다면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하이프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자, 들어가세요.